저는 이마트에 고기 사러 왔습니다.
너무 작나 자기?
응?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싸네, 구백구십 원.
어, 나도 괜찮아. 컵라면 말고? 저희는 수산시장 가서 새우도 살 거예요. 저희는 몽산포항에 왔어요. 여기서 해산물 사가지고 가려고요. 보면 낚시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해산물 판매장 여기서 살 거예요. 이렇게 앞에 다 가격들이 쓰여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격대가 다 적혀 있어요. 움직여. 도망치고 있었어. 저 활새우 샀는데 움직여요. 응. 완전 해외 느낌. 여기가 베, 베트남처럼 꾸며져 있는 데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방은 호치민 방이었고 다낭이나 다낭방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사진 찍어볼게요. 너무 이뻐. 호치민 백이 호고요. 여기 바로 앞에 안에서 바베큐 먹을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바베큐 먹는 곳이 따로 있는데 저희는 밤에 여기서 먹을 거예요. 어?
신발 여기다 두는 것 같은데 저기?
여기 오빠 여기가 우리 자쿠지 그건가? 어. 저녁에 여기서 저녁에 여기서 자쿠지를 이용할 수 있어요. 오, 예쁜데?
아담한 느낌. 방은 크지는 않네요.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 아까 그 풍경이 나옵니다. 짐 정리는 다 했고 밖에 구경 좀 해보려고요. 진짜 해외 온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오, 바다가 엄청 파래. 여기 가족들끼리 오면은 바다도 바로 앞에 있어서 놀기 좋을 것 같아. 여기 보면은 오, 너무 예쁘다. 음, 여기 불멍하면 좋겠다.
응.
뭐가 보여? 아무것도 없는데 반대편에?
우와.
뭐 보여?
반대편.
저희 여기서 나중에 고기 구워 먹을 거예요. 어, 무서워. 너무 높아. 오, 오, 무서워. 오, 완전 높아요, 여러분. 너무 무서워. 무서워. 어, 내려가야겠다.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예쁘긴 예쁩니다.
여름에 오면 이쁘겠다.
응, 수영, 수영할 수 있나? 물이 안 깊겠지, 앞에는? 깊나?
이거 봐. 이거 버블 싸준대잖아.
수영장도 있는데 여름에 오면은 여기 수영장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큰데?
저기 또 없어. 여긴 깊어 보여.
음, 재밌겠다. 아쉽다. 일이래요. 음, 여기는 애기들 수영장이래요. 이렇게 따로 있어요. 왜냐면 여기는 엄청 깊단 말이죠. 근데 오늘 날씨가 수영했어도 괜찮았을 텐데. 오늘 날씨가 수영 갯벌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저희는 피곤하기 때문에 포기.
엄청 길어요. 이렇게 보면 일자로 쭉 숙소가 있어요. 근데 짧은디요? 맞지? 애기들 기차도 있고요.
정말 잘 돼가지고 그런 거.
여기가 잘 돼서 증설하나 봐요. 어, 여기 뒤쪽에가 더 예뻐.
이거 뭐야?
방인가? 어, 방 아닌데?
이거 그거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찜질 하는 데인가?
찜질방인가 보다. 이거 불멍하는 데잖아.
여기 이렇게 초가지붕 같이 만든 데가 있는데 뭐지? 음, 뭐 하는 데지?
불 피워놓는 데 아니야?
난로? 아닌데? 불멍하는 데인가?
그런 거.
요 앞에도 이런 예쁘다. 파도 소리.
진짜 크게 해놨구나. 라면에? 있나?
응? 왜 갑자기 입을 열었지?
죽으면 입 열어. 조개는.
헉? 안녕?
일단 나가볼게.
집에서 가져온 장아찌, 마늘. 밤 되니까 조명이 더 예뻐진 자쿠지. 그러고 나왔는데 너무 예뻐요. 이거 봐요. 저희는 여기서 먹을 거예요. 와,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고기 맛이 엄청 좋을 듯. 목살로 사왔습니다. 아까 바닷물이 이렇게 차 있었잖아요. 다 빠졌어요. 이렇게 물이 다 빠졌네요. 야, 하늘이 너무 이뻐요, 진짜. 빨리 밥 먹고 싶다. 배고파. 노래도 취향 저격이에요. 완전 감성 자극 발라드. 너무 좋잖냐?
저 뭐지? 그 개인 불 하는데.
음,
밑에 있는 거 사용 한번 해보시고 혹시라도 모자르시면은 말씀 한번 해주세요.
아, 예.
높낮이 조절이 되는 불판이래요. 고기 엄청 잘 구웠다. 두툼한 거 사길 잘했다. 잘 먹겠습니다. 오빠,
맛있지?
아무것도 안 발랐지?
응.
버터 바른 것 같아. 뭐야? 음, 활새우라 그런가? 먹어봐.
한번 쫙 먹고 굽고 먹고 굽고 하자 같이. 그게 낫지.
응, 응. 완전 잘 구웠어. 소금, 소금이랑
모기가 있어.
고기는 와사비지? 와사비랑 엄마표 장아찌 랑 마늘. 얘는 홍, 홍가리비입니다.
홍가리비. 씨, 올려두면 언젠간 얘는 있겠지.
랑
어, 이제, 이제 끓는 소리 난다. 제일 맛있는 부위에다.
굴은 서비스로 주셨어요. 음,
굴이 맛있어. 이거 난 좀 작은 거를 소금 좀만 찍어서 삼켜 그냥 씹어.
음, 오빠는 그대로 먹잖아.
응, 상관없어.
고마워.
새우튀김이지 뭐.
다정다감하네.
따뜻한 남자라고. 산책스?
분리수거하러 왔는데 아까 여기 구경했던 곳에 이렇게 전등이 켜져 있는데 너무 이뻐요. 카메라에 안 담기네. 이뻐. 여기는 이거 일자로 테이블이 있는데 뭔가 여기서 이렇게 수영을 하고 나와서 여기서 맛있는 것도 가족끼리 먹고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다들 고기 구워 먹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노래가 취향 저격이에요. 미쳤어.
과일 강아지.
응. 여기 베트남, 베트남으로 꾸며가지고 이렇게 완전 베트남 분위기예요.
될 것 같아.
파 오빠 먼저 찍게.
어, 좀 마음 아프네.
새우머리는 먹는 거 아니야?
응.
이런 다정함이 있다고?
먹으려고.
지금은 제가 좀 사랑을 좀 줄 수
아.
밥 먹어, 밥도.
있는 분을 제가 줄 수 있는 분을 만나고 싶어. 음. 난 있잖아. 시골 달이니까 여기 좀 시골 쪽이니까 추울 줄 알고 있잖아. 긴 것도 다 챙겨갖고 있잖아. 옷만 한 가방이다, 야. 좀 여성스러워 섹시한 거. 어. 섹시한 거. 아, 말하는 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 뭐 남자가 꼬라지가 괜찮은 남자 있어.
팔봉산. 저 팔, 팔봉산이라고 써있더라.
여기가 팔봉산이야?
<laughs> 노랗다. 느낌이 센 저걸 어. 족발이야?
그런가 봐.
철거 지금 카페 철거 커튼이 돈 안 받고.
다른 나라 같아.
음악도 이런 거 틀어주면
<gasps> 저기 앉아서 마시면 너무 이쁘겠다.
겨울에 와도 이쁘겠다 여기.
응.
이거 여기다 사서 담아가는 거지.
응.
음, 어, 괜찮아요. 야, 빵도 있다.
엄청 순해.
음, 사람 좋아하나 봐.
안녕. 너무 이쁘다.
음. 어,
어머, 누웠어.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아, 귀여워.
이거 좋아.
사람 좋아하나 봐.
응.
편해 보이네. 이런, 이- <coughs> 이런 인형 처음 봐.
야, 이거 다 샀을 거 아니야.
응. 이거 판매도 한다 그랬어.
앤틱 비스크네 무섭. 밤에 보면 무섭겠다 이거.
고급스러운데? 와, 멋있다. 예쁘다. 이런 벽돌 느낌이, 여기는 이런 벽돌 느낌이네.
애기, 애기 의자도 있어.
어,
삐에로.
진짜. 크네?
이런데 막 그 공포 체험 같은 거 해도 재밌겠다.
무서울 것 같아. 아까
오.
여기 가구만 있나 봐. 가구 판매도 한다고 했는데 이건가 보다. 뭔 소리야?
그치? 이 안쪽 공간이 비었어 지금. 싶다. 이거 이거.
왼쪽 둘 다 이뻐.
Give me reasons to doubt, try to keep me down, but I'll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Throw your sticks and your stones, go break all of my bones. You won't ache my soul, you can't get to me. And there is no barricade that I can tear away. Shoot me down, go fire away, away. Bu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